그날 아하수에로 왕이 유다인의 대적 하만의 집을 왕후 에스더에게 주니라. 에스더가 모르드개는 자기에게 어떻게 관계됨을 왕께 아뢰었으므로 모르드개가 왕 앞에 나오니 왕이 하만에게서 거둔 반지를 빼어 모르드개에게 준지라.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하만의 집을 관리하게 하니라. 에스더가 다시 왕 앞에서 말씀하여 왕의 발 아래 엎드려 아각 사람 하만이 유다인을 해하려 한 악한 꾀를 제하기를 울며 구하니 왕이 에스더를 향하여 금규를 내미는지라. 에스더가 일어나 왕 앞에 서서 이르되 왕이 만일 즐거워하시며 내가 왕의 목전에 은혜를 입었고 또 왕이 이 일을 좋게 여기시거든 나를 좋게 보실진대 조서를 내리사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이 왕의 각 지방에 있는 유다인을 진멸하려고 꾀하여 쓴 조서를 철회하소서. 내가 어찌 내 민족이 화당함을 참아보며 내 친척의 멸망함을 참아보리까 하니 아하수에로 왕이 왕후 에스더와 유다인 모르드개에게 이르되 하만이 유다인을 살해하려 함으로 나무에 매달았고 내가 그 집을 에스더에게 주었으니 너희는 왕의 명의로 유다인에게 조서를 뜻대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칠지어다. 왕의 이름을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친 조서는 누구든지 철회할 수 없음이니라 하니라. 그때 시완월 곧 3월 23일에 왕의 서기관이 소집되었고 모르드개가 시키는 대로 조서를 써서 인도로부터 구스까지의 127 지방 유다인과 대신과 지방관과 관원에게 전할세 각 지방의 문자와 각 민족의 언어와 유다인의 문자와 언어로 쓰되 아하수에로 왕의 명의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치고 그 조서를 역졸들에게 붙여 전하게 하니 그들은 왕궁에서 길러서 왕의 일에 쓰는 준마를 타는 자들이라. 조서인은 왕이 여러 고을에 있는 유다인에게 허락하여 그들이 함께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여 각 지방의 백성 중 세력을 가지고 그들을 치려하는 자들과 그들의 자손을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그 재산을 탈취하게 하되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에서 아달월 곧 12월 13일 하루 동안에 하게 하였고 이 조서 초본을 각 지방에 전하고 각 민족에게 반포하고 유다인에게 준비하였다가 그날의 대적에게 원수를 갚게 한지라. 왕의 어명이 매우 급함에 역졸이 왕의 일을 쓰는 준마를 타고 빨리 나가고 그 조서가 도성 수산에도 반포되니라. 모르드개가 푸르고 흰 조복을 입고 큰 금관을 쓰고 자색 가는 베옷을 겉옷을 입고 왕 앞에서 나오니 수산 성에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고 유다인에게는 영광과 즐거움과 기쁨과 존귀함이 있는지라. 왕의 어명이 이르는 각 지방 각 읍에서 유다인에게 즐겁고 기쁘게 잔치를 베풀고 그 날을 명절로 삼으니 본토 백성이 유다인을 두려워하여 유다인 되는 자가 많더라. 아멘. 에스더와 이제 모르드개 앞에는 이제 엄청난 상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에스더가 받은 하만의 집은 하만의 전 재산을 의미하는 거였고, 이제 모르드개가 받은 하만의 반지는 국사를 결정하는 그런 의미가 있었던 것이죠. 그러나 아직 문제는 남아 있었습니다. 왕의 조서를 철회해달라는 에스더의 요청이 있었던 것입니다. 아직 이 요청은 받아들여지지가 않았습니다. 왕의 반지로 인친 조서를 취소할 수 없었기 때문에 아달월 13일에 유다인은 모두 죽이라는 그 조서는 여전히 유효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에스더는 다시 한번 왕 앞에 엎드려 왕 백성을 위하여 눈물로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하수에로 왕은 다시 금규를 내밀어 에스더의 그 요청을 들어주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러나 매우 같은 맥락에서 이제 에스더는 유대인들에게 자신들을 죽이려 하는 그런 조서가 반포되었고, 또 결국은 유대인들을 해치려 하는 그런 자들은 유대인들의 손에 의해서 심판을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만약 왕의 조서가 취소되었다는 것을 취소되는 것이었으면 하만은 죽었어도 유대인들을 적대하는 그런 세력들은 아무런 피해를 보지 않고 그대로 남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취소될 수 없는 그런 조서였기 때문에 또다시 취소될 수 없는 새로운 조서가 반포되었고, 결국 이 조서 때문에 결국 유다인들을 싫어하는 그런 반대 세력들이 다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에스더와 모르드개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비록 하나님은 죄악을 범하여서 이제 이스라엘 땅, 원래 가나안 땅에서 쫓겨나 포로로 생활하고 있는 유다인이겠지만 여전히 그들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심은 변함이 없었습니다. 그들이 간구하는 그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셨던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방의 질서 가운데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시고 그들이 이 시련을 당하지만 결국 그 대적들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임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크신 계획을 가지고 진행하고 있는 그 구원은 이와 같이 우리의 눈에 보기에는 좀 더디되고 좀 늦어지는 것 같이 보여지지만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 무엇인가를 원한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잘 되고 또 복받고 이런 것들을 생각할 때가 있는데, 그러나 때로는 고난도 받는다는 거죠. 그러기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이 기억해야 될 것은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성도에게는 그리스도의 영광과 함께 고난도 함께 감당해야지 된다는 겁니다. 빌립보서 3장 8절에서 10절까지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의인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그리스도와 그리스도의 권능, 그리고 거기에다가 그리스도의 복 이렇게 안 쓰고 그리스도의 그의 고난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가장 고상한 지식이라고 알았던 그 모든 것들을 다 버리고 그보다 더 고상한 예수 그리스도를 얻기 위한 바울의 고백이었다면 우리도 한번 다시 생각해 봐야지 되는 거죠. 우리가 가장 소망하고 소원하는 것들, 그것들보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정말 더 고상한 것인가? 우리가 바라고 우리가 뜻하는 것보다 하나님을 더 알아가는 것이 더 고상한 것인가 다시 생각해 봐야지 되는 겁니다. 결코 평안한 길, 잘 되는 길, 이렇게 바울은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 살아갈 때 우리는 이 땅 가운데서 고난을 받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을 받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는 고난도 받습니다. 오히려 고난이 없는 그리스도인은 참된 그리스도인이 아니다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우리는 고난을 함께 받습니다. 그러기에 너무 고난이 다가올 때 이상하게 여기지 마십시오. 당연합니다. 내가 힘들고 어렵고 고난이 있으면 아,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당연한 일을 지금 당하고 있구나. 자기의 유익 때문에 당하는 고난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때문에 당하는 고난이라면 마땅한 줄 알고 그 고난에 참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 위에 굳게 서서 흔들리지 마십시오. 그리고 견고하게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계속해서 우리 본문을 말씀을 보면 이제 각 지방에 그리고 각 읍에는 잔치가 벌어집니다. 왕의 잔치에는 전쟁이 계획되었었고 왕후가 베푼 그 잔치에서는 한 사람이 죽어 나가는 그런 사형이 집행되었지만, 그러나 각 성읍에서 벌어지는 이 잔치는 왕이 베풀고 또 왕후가 베풀었던 잔치와는 사뭇 다른 구원의 기쁨이 여기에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보호하셔서 또 구원받은 그 즐거움과 기쁨이 있었던 것이죠. 모르드개는 수상의 의복인 푸르고 흰 조복을 입을 뿐 아니라 금관과 자색 베옷 겉옷을 입었게 됩니다. 왕권을 상징하는 이 자색을 사용했다는 것은 얼마나 큰 권세를 가졌는지를 보여주는 것이죠. 더불어 유다인들도 그 위에서 함께 높여져서 본토 백성들이 오히려 유대인을 두려워하고 스스로 유대인이 되기 위한 그런, 즉 이제 할례를 받고 하나님을 믿게 되는 그런 일들이 생겨나게 되는 겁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의뢰하는 자들은 어느 상황에 처해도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분명히 있다는 것, 저와 여러분이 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상황이 바라볼 때는 굉장히 참담하고 어렵고 힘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환경을 바라보는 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우리의 환경을 초월하여 우리의 모든 것을 다스리고 시공을 초월하여 하나님의 백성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그리고 말씀하신 그것을 이루실 하나님을 믿는 것이 우리의 믿음이죠.
그러기에 우리의 환경이 어떠한 것을 가지고 핑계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제 환경은 이렇습니다. 예배드리지 못할 환경 막 얘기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심방하거나 때로는 많은 성도들을 만나다 보면 자신이 왜 예배하지 못하고 성경 공부를 하지 못하고 또 그렇게 힘들어하는 건지 그런 환경에 대한 이야기를 쭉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러나 어떤 성도님을 보면 정말 환경은 정말 힘들고 어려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더 알아가는 것을 포기하지 않는 분이 있습니다. 저분을 보면 너무 힘들고 어려운 것 같은데 하나님을 따라가는 걸 보면 참 본받고 싶다 하는 마음이 들 정도의 그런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는 분들이 계시죠. 이것이 우리 성도들의 모습입니다. 어떤 핑계를 대기 위해서 이것저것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상황이 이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모든 상황을 주관하시는 주님을 우리가 믿습니다 하고 하나님께 나와서 우리의 상황을 초월하신 하나님께 우리의 기도를 드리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또한 간절히 소원합니다. 쉽고 편하게 할 수 있는 일이 하나님은 분명히 그렇게 할 수 있으셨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을 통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직접 행하실 수도 있었고 하만을 벌하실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시간, 많은 시간을 지나고 믿음의 결단을 하게 하고 또 원수의 악한 계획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서 구원을 받게 하는 이 어려움을 겪게 하는 것은 오히려 저와 여러분을 위한 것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런 상황을 잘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상황 가운데 주님의 계획을 이루어가는 걸 우리로 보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려움과 역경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고 또 의지하고 또 하나님이 원하신다면 우리가 그 삶을 살아가는 것을 또한 핑계댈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신실하시고 하나님은 영원하시기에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와 같은 믿음의 시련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잘 되는 날을 꿈꾸고 또 헛된 번영신앙에 빠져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과 우리의 형편은 어떠할지 모르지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고 하나님 말씀하시고 약속하신 것을 이루시는 분이심을 기억하셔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 말씀을 듣게 하시고 약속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살아갈 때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과 환난과 역경이 우리 가운데 다가옵니다. 그럴 때는 주저앉기도 하고 절망하기도 하고, 하나님은 왜 내게 이와 같은 시험을 허락하시는지 알 수 없다고 우리의 마음을 토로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았듯이 하나님은 신실하게 그 하나님의 백성을 지키시는 분이시기에 우리도 절망하지 않고 소망을 잃지 않고 오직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으며 간구하며 오히려 더 나아가 우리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되기를 믿음으로 간구하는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